안녕하세요, 이야기TV입니다. 많고 많은 알뜰폰 요금제 중 나에게 맞는 요금제가 궁금하다면 베스트만 모아 쉽고 빠르게 알려드릴게요. 알뜰폰 요금제의 경우 금액이 자주 변동되니 영상 하단에 있는 링크를 통해 확인해주세요. 4월 깜짝 프로모션으로 진행되는 이벤트로 SKT망의 두 요금제를 파격 행사 중입니다. 해당 이벤트는 조기 종료될 수 있으니 관심 있으신 분들은 하단 링크를 통해 확인해주세요. 통화보단 데이터 위주로 사용하시는 분들에게 추천해요. 휴대폰 사용량이 크지 않고 투폰을 쓰거나 서브폰 요금제를 찾는다면 이야기 라이트 100분 1GB 플러스 요금제를 추천드립니다. 많은 데이터 제공 요금제를 찾는다면 SKT망의 15GB 플러스 요금제를 추천드리며 기본 데이터를 모두 사용해도 3Mbps 속도로 무제한 사용 가능합니다. 해당 속도는 웹서핑과 음악 스트리밍, 영상 720 화질을 끊김없이 볼 수 있는 속도입니다. 과금 걱정 없이 무제한으로 이용하고 싶은 분들께 추천합니다. 이야기 모바일에서 가장 인기 있는 요금제들로 해당 금액으로 유독 OTT 할인 쿠폰도 같이 증정하고 있어요. 와이파이 환경에 자주 접해 있고 웹서핑 위주로 휴대폰을 사용한다면 7GB 플러스 요금제를 추천드립니다. 하루에 영상과 게임을 자주 즐기며 데이터를 많이 사용한다면 11GB 플러스 요금제를 추천드려요. 월에 데이터 71GB가 제공되며 인터넷 IPTV 결합이 가능한 요금제로 결합 시 통신비 월 5,500원이 추가로 할인 가능합니다. 빠른 속도를 원한다면 5G 요금제를 추천해요. 기존 많은 데이터량과 높은 금액이 부담스러우셨던 분들은 SKT망의 5G 중간 요금제를 추천드립니다. 함께 이야기의 요금제는 12개월간 길게 할인 가능하며 매월 15GB가 제공되는 요금제예요. 영상과 게임으로 데이터를 많이 사용하시는 분들이라면 이야기 스페셜 요금제를 추천합니다. 통신 3사와 비교했을 때 약 2배가량 저렴한 요금제로 월 3만원대에 이용 가능합니다. 마지막으로 장기간 할인 요금제는 스펙은 앞서 소개했던 요금제들과 동일하며 할인 프로모션과 관계없이 동일한 가격으로 길게 사용하고 싶은 분들께 추천드립니다. NH콕 요금제는 같은 스펙의 12개월 할인 요금제 중 가장 최저가 요금제예요. IBK 요금제의 경우 BC카드로 통신비 자동이체 연결 시 첫 달 통신비 5,000원이 추가 할인돼요. 마지막으로 요금제를 더욱 저렴하게 이용할 수 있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제휴카드를 통해 통신비 자동이체를 신청하면 전월 실적에 따라 할인이 가능합니다. 여기에 기본으로 카드 할인이 추가되어 17,000원에서 최대 20,000원대까지 할인 가능하니 자세한 내용은 홈페이지를 참고해주세요. 알뜰폰도 결합이 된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LG유플러스 인터넷 신규 결합의 경우 46만원 상당의 사은품과 인터넷 요금 할인, 추가로 통신비까지 할인이 가능합니다. SKT 인터넷 결합을 하셨다면 인터넷 속도에 따라 인터넷 요금을 할인받을 수 있어요. 이야기 모바일과 함께 통신비 줄이고 저희는 더 좋은 요금제 혜택으로 돌아오겠습니다.